같이 보겠습니다. 흰 공과 검은 공을 합해서 열 개 있어요. 그리고 두 개를 동시에 꺼내서 색을 확인했어요. 그러니까 이 안에 흰 공도 있고 검은 공도 있고, 근데 몇 개인지는 몰라. 근데 합쳐서는 열 개예요. 맞죠? 합쳐서는 열 개야. 그때 두 개를 동시에 꺼내서 다시 넣는 시행을, 음, 자, 이 표현이 상당히 중요한 표현이에요. 이거 해석을 많이 못해요, 애들이. 뭐라 그랬냐니까 이렇게 돼 있네. 아홉 번에 두 번 꼴로, 맞죠? 꺼낸 공 두 개가 검은 공이다, 이렇게 말했잖아. 맞죠? 그럼 이거 우리가 조금 더 익숙한 표현으로 바꾸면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?
검은 공 두 개가 나올 확률이 구분의 일.
손바닥 대시오.
어,
그렇지. 그렇죠. 오케이? 검은 공 두 개가 한 번에, 맞죠? 한 번에 나올 확률이 구분의 이다. 알겠죠? 그래서 얘는 어떤 표현이다? 수학적 확률을 알려주는 표현이었던 거예요. 알겠습니까? 어, 그럼 다 됐죠. 그러면 주머니에 있는 검은 공의 개수니까 우리가 미지수를 활용해야겠네요. 그럼 검은 공의 개수를 몇 개라 합시다.
X
뭐 엑스개라고 합시다. 그럼 흰 공의 개수는?
십 마이너스
그렇죠. 십 마이너스 엑스개 되겠죠. 그럼 이것을 우리가 이제 식으로 나타내면 분모는 어떻게 되겠습니까? 몇 개 중에 몇 개 뽑는데,
어, 열 개 중에 두 개,
그렇죠. 열 개 중에 두 개 뽑는데, 맞죠? 열 개 중에 여기 보고 하는 게 편한가?
음,
응. 열, 색깔도 예쁘고 맞지? 열 개 중에 두 개 뽑는데 지금 어떻다고? 검은 공 두 개니까. 그럼 어떻게 돼요?
엑스씨이
그쵸? 엑스씨이가 되죠. 네? 그게 몇 분의 몇이다?
구분의 이,
그게 구분의 이라는 거죠. 됐죠? 그러면 자, 계산하러 갑시다. <clears throat> 그럼 얘는 십 곱하기 구분의 이, 얘는 x 곱하기 x 마이너스 일분의 이. 오케이? 그게 이제 구분의 이랑 같으니까 날리고 날리고, 그러면 날리고 날리고, 그럼 곱해주면 따라서 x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이 얼마 되는 거야?
이십이.
이십 되는 거죠. 그럼 이거 인수분해하고 하면 바보예요. 그냥 하는 거죠. 일 차이 나는 두 수가 맞죠?
오, 사.
따라서 x는 얼마 되겠다? 오 되겠습니다. 알겠죠? 그러니까 여기서 요거를 해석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됐습니까?